일단 two hand 전개 때는 구이까지 섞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시간이 맞춰주는 한. 아, 제발 그냥 증지 던져줘. 어, nice nice nice. 아, 캣 몸 비틀기 들어간다. 아, 한번 몸을 비틀어보자. 아, 포역만은 어, 다행. 아, 너의 패 펜리를 이제 섞게 될 것이다. 아니, 뭐, 뭐 체인인데? 이거 막 스크샤 체인 아니야? 이거? 정상적인 <laughs> 카드의 체인은 아닌데. 야, 니비루 쏘면 그냥 인정해줄게. 쏘던가. 음, 못 참겠어. 음, 삼두로 보면 나오지 않을까 뭔가. 아, 맛없네. 삼두로. 왜 맛이 없는 것이지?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
와, 구이 좋다. <laughs> 오, 좋은데? 오, 좋은데? 뭐지? 벌써 느껴지는 이 좋음은? 어, 뭔가 필드가 좀 빈약한 것 같아 보여도 묘지에 살아나고 후속 만들고 그런 것 같다 생각하면 이거 생각보다 필드가 더 그, 예전보다 단단한 빌드거든요, 이게? 묘, 견제가 묘지에서도 나오는 게 너무 좋다, 이거. 예, 정확하게 말하면 묘지에서 나오는 견제가 두 개 이상한 게 너무 좋다. 까비. 이거는 파괴가 무기로 파괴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효과 안 쓸게요. 그냥 그냥 받아줄게요. 와, 좋다. <laughs> 진짜 좋다. 와, 그냥 구이 신이다. <laughs> 아, 뭐, 뭔데? 아, 야, 뭐지? 좋은데? 개 좋은데? 아니, 공아단이 펜리르, 안, 펜리르, 아니, 손에서 나온 펜리르를 깰 수 있다고? 이거 히트인데? 어라, 나 하나 잘못 눌렀니? 이거 비트 왜 손으로 들고 왔냐? 특수소환 하려고 한 건데. 어, 이거, 이거 포형 안 써도 되는데. 나 이래 레스큐야, 너넨 지금 그거 없잖아. 아, 이거 내가 실수해서 이거 삼 들어갔어야 했는데. 에어, 그, 저것도 가져올 카드 없는데 나 왜 썼죠? 아, 이게 근데 공아단이 진짜 펜리르 손에서 떨어지면은 이게 체인트리 한 번에 어, 나온 펜리르가 바로 처리가 안 돼서 문제인데 바로 처리가 되거든요, 이제? 너무 좋은데? 원래 처리가 바로 안 돼. 근데 이제 되네? 아, 잠시만. 아이씨, 히타로 엘프 치고 살리면 싸되잖아. 아이, 이런.
근데 그건 있다. 구희를 바로바로 처리해줘야 하니까 구희가 남았을 때 암브로에 이런 거 많이 써야 하네. 화염 제약이요? 이거 덱 자체가 화염을 써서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구희가 어차피 필드에 나오면 자기 소생이 있잖아. 바로 그냥 사링크로 갖다 먹으면, 바꿔 먹으면 그만이라. 어? <laughs> 오? 뭐 천동 약하죠. 예. 뭐 이거 두 개 잡는 거는 큰 문제 안 되니까. 이거 상대방이 엘프 안 가져가면 엘프 구희로 살리면 그만이에요. 왜 남의 떡이 커 보인다지만 폴고 가져가는 건 좀 아니지 않냐. <laughs> 더블 엘프도 좋고 피닉스도 좋고. 액세스는 안 되죠. 그냥 육구남 같은 거 쓰거나 그냥 엘프로 바꿔먹어도 돼서 이 덱은 치울 수 있는 카드가 너무 많아. 어. 까놓고 아무 이링크 화염만 써도 돼요 진짜. 저 세트 뭘까나? 세트 너무 궁금한데?
음, 스프가 화염인 게 너무 좋다. 공화당에서 쓰기. 별거 아니었네. 아, 자, 시간 그만. 아, 이거 죽였어야 했는데. 아이, 죽였어야 했는데, 이거. 근데 뭐, 얘 특소에 양육군함 깨면서 어차피 구이 나오면 그만이니까.